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오늘은 4월 23일 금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3시가 조금 안 되었는데요. 오늘 금요일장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우리 지수가 아주 잘 버텨주고 있어요. 오늘도 계속해서 종가 매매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빠르게 오늘 매수할 종목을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코스피 거래량 15위 동국제강을 한번 매수해 보려고 하는데요. 올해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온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고 있고 오늘 좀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긴 장대 양봉으로 오늘 마감을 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. 분봉을 잠깐 보자면 오늘의 15분봉, 제가 차트쟁이는 아니지만 종가 매매를 할 때 이런 분봉 차트나 일봉 차트 참고해야죠. 이것도 역시 단타 매매이기 때문에 안 볼 수가 없습니다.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시간이 조금 전 한 2시 45분 정도였고요. 그리고 오전에 한 11시 반에서 12시 그 사이에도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는데 그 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그 구간 안에서 계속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 종가매매 기준에 들어오죠. 오늘 금요일이라 주말 동안 또 많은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단타 매매나 종가 매매는 금요일은 좀 하지 않는 게 좋은데 그래도 다시 종가 매매를 시작하고 오늘 두 번째 거래일이기 때문에 또 우리 지수가 잘 방어를 해주고 있고 그냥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450원 정도 그냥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.
매수 체결됐습니다.
네, 매수를 완료했고요. 저는 어제 또 출근을 해야 하고요. 그럼 월요일에 이 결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또 드디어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오늘은 4월 26일 월요일이고요. 지금 장 시작 한 3분 전인데 오늘도 역시 한 2시간 정도 쪽잠을 자고 오전 매매를 위해서 일어나 있고요. 두 번째 종가 매매인데 저번 주 금요일에 동국제강을 종가 매수를 해놨었죠. 매수 금액은 23,450원. 그리고 오늘 시작가는 한 23,600원 부근에서 한 1%가 조금 안되게 갭상승을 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쪽잠을 자고 일어나서 오전 매매를 하는 게 앞으로도 계속 가능할지 좀 해봐야겠지만 굉장히 피곤하네요.
장 시작 1분 전입니다.
네, 드디어 장 시작 1분 전이고요. 제가 영상을 편집하다가 느낀 건데 제가 때문에라는 말을 엄청 많이 쓰네요. 뭐뭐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좀 짜증나더라고요. 제가 하면서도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좀 짜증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는 그 때문에라는 말을 좀 안 해보겠습니다. 네, 습관인 것 같아요. 그것도 좀 안 좋은 습관은 고쳐야겠죠. 이제 잠시 후면 장이 시작을 할 건데 지금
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.
네, 일단 장이 시작이 됐고요. 거의 보합 수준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일단 무슨 얘기 했었죠? 네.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우상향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8,000원대 부근에서 지금 한 3배 가까이 23,000원, 24,000원 부근까지 그렇게 좀 크게 상승을 해 있는 상태인데요. 일단 오늘 초반 흐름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. 현재 한 1.7%, 5%, 7% 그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. 3분 차트로 보면서 좀 대응을 해보겠습니다. 전일 고점까지는 조금 거리가 남았고요. 쉽게 가질 것 같은 생각이 들고 3%대 수익 구간인 24,000원 부근을 지금 터치를 하고 있는데요. 이쯤에서 일단 절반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체결됐습니다.
네, 매도가 체결이 되었고요. 일단 3% 수익 구간에서 절반은 매도했고요. 나머지는 3분봉 하나가 만들어지고 좀 지켜보면서 이렇게 대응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장 시작한 지 한 40분 정도가 지났고요. 장중에 신고가를 잠시 터치했다가 지금은 한 1% 정도 하락을 해서 거래 중인데요. 지금 일봉상으로 볼 때 신고가 자리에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서 계속 조금 더 지켜봤고요. 15분 봉상으로 신고가 부근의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오늘 오전 매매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. 나머지 절반 물량은 저도 이제 잠을 좀 자야 돼서 나머지 절반 물량은 오후 한 2시쯤, 제가 오늘은 좀 일찍 나가야 돼서 한 오후 2시에서 2시 반 사이에 매매를 할 예정인데요. 그때 정리를 하던지 아니면 조금 더 보유를 해보는 쪽으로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족 여러분 항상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오후에 종가 매매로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